예, 반갑습니다. 이용기입니다. 예, 오늘은 인구 밀도가 많이 높습니다. 예, 오늘, 오늘 여러분들 눈빛을 보니 오늘 교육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교육에 앞서 어, 시스템 헬스케어의 근본인 생활습관 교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교육 진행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 정기헬사 관리자분들이 혈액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코슈코 권용택 부장님이 대부분 레드 존을 넘은 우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와 몸 상태를 얘기하는데 어, 평상시에 스트레스, 피로, 무기력감은 기본이고 주말에는 거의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라서 병원에 가봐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 해줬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삼십 분 정도만 걸으라고. 이 주가 지난 후에 어, 부장님 얼굴을 보니 얼굴 혈색이 정말 좋아졌고 뒷모습에서 어, 몸매 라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어떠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 부장님께서 요즘요 스트레스, 피로, 무기력감이 전에 백이면 지금은 삼십 이하로 떨어졌고 생활에 활력이 생겼어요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실용적이고 현실적이며 가장 효과적인 시스템 헬스케어의 근본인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앱소브 어플리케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도 앱소브 어플리케이션의 효과나 중요성을 알지 못하고 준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인체 메커니즘과 앱소브 어플리케이션이 숙달되지 않으면 앞으로 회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아주 큰 난관에 봉착하시게 될 겁니다. 회사의 방향성에 대한 준비도 아주 중요한 준비 과정입니다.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믿으며 영상 보시고 오늘 교육 진행하겠습니다.
잠이 약간 은행빚 같은 느낌이에요. 빌려온 거죠, 사실은 계속. 그러니까 잠을 안 자는 시간들을 빌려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깨어있는 시간들을 계속 미리 미래에서 땡겨오는 게 아닐까? 어느 날 갑자기 그걸 다 갚아야 되는 순간이 오는 거 아닐까? 그런 불안감?
네, 이번 시간은 어, 건강과 인체 메커니즘 중 가장 기본이면서 근본이 되는 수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인체는 두 개의 거대한 시스템이 가동되는데 하나는 자율신경이고 또 다른 하나는 호르몬입니다. 자율신경은 호흡하고 심장이 뛰며 체온 조절과 음식 소화 등의 생명유지 기능을 하는데, 이 자율신경에는 우리 몸을 긴장하게 하는 교감신경과 안정되게 하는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낮에는 교감신경, 밤에는 부교감신경 우위의 정교한 시스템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즉 낮에는 적극적으로 활동하기 위한 호르몬이, 밤에는 낮 동안의 피로해진 몸과 상처 입은 세포들의 회복을 위한 호르몬이 분비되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안티에이징 효과를 발휘하고 싶다면 밤에 호르몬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수면 중에 우리 몸은 재생공장으로 가동되는데, 공장이 효율적으로 가동되기 위해서는 생산라인과 기계, 그리고 이 도구를 이용해 공장을 가동할 작업 시간이 필요합니다. 밤의 재생공장에서 사용되는 도구는 호르몬이고 도구의 공급로는 혈관이며, 그리고 공장이 가동되는 작업 시간이 바로 수면 시간입니다. 수면 중에는 전신세포의 회복을 위한 도구인 호르몬이 증가하고 우위가 된 부교감신경이 모세혈관을 이완시켜 호르몬을 실은 혈액이 전신으로 이동할 공급로를 만드는데, 부교감신경 우위 상태가 아닌 교감신경 우위 상태에서는 전신의 모세혈관이 수축되어 이 호르몬들이 혈액을 통해 제대로 운반되지 못하고 활성산소가 증가해 바이러스 등의 병원체와 암세포가 증식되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 모든 과정의 원활함을 위해서는 질 좋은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그럼 재생공장의 주재료인 호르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안티에이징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은 수면 중에 활발하게 분비되고 부교감신경 우위의 수면 시간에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 먼저 성장 호르몬에 대해 알아보면 성장 호르몬은 낮 동안의 활동으로 상처 입은 세포뿐만 아니라 근육과 뼈를 재생 복원하고 면역과 신진대사 기능을 활성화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사인 피부는 사십 대부터 오십 대에 걸쳐 폭넓은 노화가 진행됩니다. 피부의 표피 가장 아래쪽에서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어 오래된 세포는 각질 형태로 떨어져 나가게 되는 약 사 주 정도의 시간이 피부의 재생 주기입니다. 이 과정이 피부의 신진대사 과정이며 이 신진대사 과정은 수면 중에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이 과정을 돕는 것이 바로 성장 호르몬입니다. 하버드대 수면의학연구실의 발표에 따르면 밤 열두 시부터 아침 일곱 시 사이 깊은 수면 시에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한다고 하니 미인은 장꾸러기란 말이 연구를 통해 증명이 된 것입니다. 이렇듯 피부에도 성장 호르몬이 깊이 관여하며 성장 호르몬에는 수면 습관이 깊이 관여합니다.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가장 활발한 나이는 이십 세이고 그 이후부터는 점차 줄어들어 사십 세는 이십 세의 이분의 일, 육십 세는 이십 세의 사분의 일이 됩니다. 성인의 경우 이미 감소한 성장 호르몬을 최대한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수면 이외에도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는 방법은 적당한 공복감, 적당한 스트레스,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운동입니다. 먼저 적당한 공복감은 포만감을 느끼는 상태에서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지만 적당한 공복 상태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미국의 한 병원에서 환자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공복에 관한 실험을 진행했는데 성장 호르몬 수치가 이십사 시간 공복 시 여성은 평균 천삼백 퍼센트, 남성은 평균 이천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공복이 건강에 좋다고 하니 굶다가 스트레스를 받아 폭식하지 마시고 꼬르륵 소리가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건강 신호라는 긍정적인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적당한 스트레스는 어느 정도의 긴장감을 느끼는 업무나 적당한 운동같이 집중을 하는 상황에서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되니 교감신경이 적당히 항진되는 상황은 성장 호르몬 분비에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마지막 적당한 운동은 근력 운동 시 세포가 손상되는데, 아, 세포가 손상되면 적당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와 마찬가지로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티칭해 본 결과 운동을 하면 푹 잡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운동 후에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만사가 귀찮고 축 처지는 경험들. 자, 이것이 바로 운동이 우리 인체에 미치는 기전작용입니다. 다음은 멜라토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뇌의 움직임을 좌우하는 동시에 삶의 활력소가 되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은 낮 동안 햇볕을 통해 활발하게 분비되어 야간에 뇌의 송과체에서 멜라토닌으로 변환되는데, 이 세로토닌은 뇌에서 작용하지만 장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만들어지기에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행복하기도 질 높은 수면을 취할 수도 없습니다. 어, 이 사실은 미국의 생리학자인 마이클 커슨의 장내 미생물이 세로토닌 생성에 필요한 유전자 활성 조절이라는 논문을 통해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변환된 멜라토닌은 수면 시간 동안 면역력 향상과 free radical을 제거하며 어, 뒤에 설명되는 항산화입니다. 수면의 질을 향상하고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는 등의 어둠 속의 숨은 공로자입니다. 이러한 멜라토닌의 수많은 역할 중 면역 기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수면 중에 우리 몸은 면역 기능이 향상되어 세균이나 바이러스, 암세포들을 제거하는데, 우리가 감기로 인한 몸살이나 고열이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 사라진 경험들 있으실 겁니다. 이 과정은 수면 중에 면역력이 향상되어 바이러스를 물리쳤다는 결과로 샌프란시스코 연구팀의 수면과 감기에 대한 연구를 보면 일곱 시간 수면 그룹은 다섯 시간 수면 그룹에 비해 감기에 걸릴 확률이 사 점 오 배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 결과만 보더라도 수면이 우리의 면역 기능과 면역세포 활성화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면의 질과 면역 향상에 중요한 기능을 하는 호르몬이 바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림프기관인 흉선에서 생성된 면역세포는 항종양 기능을 하는데, 이 흉선을 자극해 면역세포를 생성하여 암을 예방하거나 증식을 느리게 서포트 역할을 하는 것 또한 멜라토닌입니다. 이처럼 원활한 멜라토닌의 생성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면역력을 높이는 근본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다음은 멜라토닌의 항산화 역할입니다. 세포에서 에너지가 생성될 때 노화의 주범인 free radical이라는 활성산소가 발생하는데, 우리 인간은 생명활동을 하는 한 에너지를 만들어야 하므로 이 생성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free radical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이지만, 이 생리적인 노화는 암, 심근경색, 뇌졸중, 당뇨, 고혈압, 심부전 등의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며 스트레스를 받으면 점점 더 증가합니다. 이 free radical의 천적 또한 멜라토닌입니다. 즉 멜라토닌은 노화의 주범으로 악명 높은 free radical을 발견하는 즉시 달라붙어 제거하는데, 이 과정의 원활함 역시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멜라토닌이 무한정 생성되어 우리 인체에 지속적으로 작용하면 좋겠지만, 멜라토닌도 성장 호르몬과 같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감소하여 이십 대 최고조 상태에서 삼십 대에는 이분의 일, 칠십 대에는 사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이 멜라토닌의 감소를 막는 대표적인 방법은 바로 햇볕이며, 이것이 우리의 햇볕 보며 걷기가 탄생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에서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수면이 얕아지며, 이 연령대에서 한밤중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어나는 것은 항이뇨 호르몬인 바소프레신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이뇨작용을 억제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분비량이 줄어들고 오십 대에는 상당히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항이뇨작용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 수면 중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이중고로 인해 수면의 질이 점점 더 저하됩니다.
그렇다면 멜라토닌의 감소로 수면이 부족해지면 우리 인체는 어떠한 작용을 할까요? 런던의 공중보건연구소에서 평균 육십 대 남성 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수면과 텔로미어 길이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는데, 평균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인 경우 일곱 시간 이상 수면하는 그룹에 비해 생물학적 연령 지표인 텔로미어의 길이가 육 퍼센트 짧게 나타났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니 지난번 노화, 노화와 텔로미어 교육이 생각나시죠? 생각 안 나시는 모양이네요. 자, 또한 하버드대에서 어, 수면 부족의 문제점에 대해 레지던트 일 년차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한 달 중 이십사 시간 이상 근무하는 날이 다섯 번 이상인 경우 피로 누적에 의한 의료사고 위험이 무려 칠백 퍼센트나 증가했고, 이 중 사망사고로 이어지는 심각한 의료사고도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우리 인체는 깨어난 지 열다섯 시간이 지나면 멜라토닌이 분비되어 수면에 이르는 사이클로 세팅되어 있는데, 호주의 한 연구를 보면 기상한 지 열일곱 시간에서 열아홉 시간이 되면, 즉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난 사람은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가 지나면 인지장애 수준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음주 상태와 비슷한 수준이 되며 면허 정지 수준입니다. 여기서 몇 시간이 더 지날 경우 인지능력이 급격히 떨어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와 유사한 수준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 면허 취소 상태죠. 이렇듯 수면은 우리의 인지능력과 행동에 많은 영향을 미치며 무심코 행했던 생활 습관들로 인해 인체는 심각한 데미지를 입는다는 것을 이제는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수면 부족을 극복하고 질 높은 수면을 유지하기 위해 현대인의 수면 습관 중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루 라이트입니다. 잠자기 세 시간 전부터 인공적인 빛인 스마트폰, 컴퓨터, 피씨 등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를 피해야 합니다. 이 빛은 지금도 여전히 낮 시간이라고 뇌를 착각하게 만들어 뇌의 활동성을 증가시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을 방해하며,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전자파는 멜라토닌을 파괴하고 수면 재생 공장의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두 번째는 야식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코티졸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혈당 조절 기능인데, 야식으로 인해 혈당이 올라가면 코티졸이 혈당 조절을 위해 분비되어 활동하니 당연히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흥분해 있는데 잠이 안 오겠죠. 여러분들께서 밤늦게 파트너들과 집중해서 오래 통화하고 나면 뇌의 활동성 증가로 인한 교감신경 우위 상태이니 바로 숙면을 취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처럼 질 높은 수면을 위해서는 앞에서 알아본 생활습관 교정뿐만 아니라 필요한 영양소의 충분한 섭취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국립생명공학정보센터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장기간의 수면 부족은 영양불균형을 초래하여 비타민과 미네랄 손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데, 특정 음식과 보충제의 섭취로 수면의 질을 개선하여 수면장애가 해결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밤늦은 시간의 활동은 호르몬의 원재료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급격히 소진시키므로 원활한 호르몬의 분비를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수면장애가 있는 경우 가바 수치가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고 하며, 가바는 수면 보조제의 기능이 뛰어나고 불안 감소와 정서적 안정, 근육 이완과 스트레스 완화, 성장 호르몬 향상 등의 역할로 최근 많은 주목을 받는 물질입니다. 일본 과학단체에서 가바와 수면을 연구한 결과 가바는 빠른 수면을 돕고 깊은 수면을 유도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렇듯 블루라이트와 야식을 피하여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고 충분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하여 호르몬을 원활하게 분비하고 수면 보조제의 역할을 하는 가바의 섭취를 통해 질 높은 수면을 유도하는 생활 습관은 아주 중요한 생활 습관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수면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면 바로 규칙적인 기상시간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 그리고 항이뇨 호르몬이 줄어들어 수면의 질이 저하되는데, 앞에서 알아본 무심코 행해진 사소한 수면 습관들이 더해지고 자녀의 성장과 은퇴 그리고 정시에 출근하는 일상생활이 아닌 루즈해지는 생활 패턴 등으로 수면 사이클이 무너집니다.
이로 인해 불면증이나 수면질의 저하가 반복되는데, 이때 나는 어젯밤에 잠이 부족했어. 더 자야 부족한 수면 시간을 채울 수 있고 건강을 지킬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수면 시간을 채우려다 보니 늦게까지 자거나 낮잠으로 인해 수면 패턴은 더 무너지게 되고 불면증과 수면질의 저하로 건강을 해치는 수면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또 이로 인해 항우울제와 수면유도제, 수면제 등을 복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캐나다 몬트리올 대학과 프랑스 보르도 대학에서 공황장애나 수면제로 처방되는 약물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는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복용했을 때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삼십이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과 삼 개월입니다. 또 육 개월 이상 장기 복용 시 발병 위험이 팔십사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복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 보통 병원에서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이 년 정도 복용을 권고하고 잦은 재발 등으로 의존성이 강합니다. 미국 데니얼 박사 연구소에서 미국 북동부 지역에서 십 년 동안 수면제를 처방받은 모든 환자의 데이터를 비교했는데 연간 십팔 회 이상 처방받은 그룹의 사망률이 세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연간 백삼십이 회 이상 처방받은 그룹은 암 발생률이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달리 스위스 바젤대에서는 우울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프로바이오틱스가 우울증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는데 프로바이오틱스가 장을 건강하게 하여 항우울제의 효과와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프로바이오틱스를 처방받은 그룹은 장내 젖산박테리아가 증가했고 이는 우울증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제가 지난번 교육 때 말씀드렸습니다. 약물은 생활습관의 교정을 절대로 이길 수 없다고. 그래서 규칙적인 기상시간이 중요하고 햇볕 보며 걷기가 안전하고 별도의 비용이 들지 않는 최고의 건강비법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체는 운동 시 자극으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운동 후에는 우리 몸을 원래대로 되돌리려는 항상성 기전에 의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 혈당, 코티졸 수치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낮 동안 받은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저녁에 호흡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것이 현대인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이처럼 부교감 신경 상태를 유지하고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의 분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수면 관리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꾸준한 운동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체력과 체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잠을 줄이면 사회적 개념의 성공 확률은 높아질 수 있지만 결코 건강할 수는 없습니다. 수면 습관의 교정 없이는 아무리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 습관을 가지더라도 앞에서 알아본 면역 기능과 항산화 능력이 저하되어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격일 것입니다. 현대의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우선순위에 밀리고 오늘 못 자면 내일 자면 되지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기에 늘 부족한 수면에 대한 중요성은 아마 건강과 인체 메커니즘 중 가장 중요한 카테고리를 고르라면 저는 주저없이 수면을 고를 것입니다. 그러나 바쁜 현대인들의 가치관은 잠자는 시간을 아까워하고 왠지 잠이 많으면 게으르고 경쟁에서 뒤처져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사람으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그러니 잠자는 시간을 쥐어짜 미래에 투자합니다. 잠자는 시간을 미래에 투자하는 것은 미래에 남은 삶과 건강을 앞당겨 서는 것과 같은 맥락일 것입니다. 수면 시간은 결코 허비하는 아까운 시간이 아니라 건강에 투자하는 아주 신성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마치겠습니다.